일종 또는 이종 보통 면허를 가진 운전자 여러분, 주목하세요. 팔월부터 달라지는 운전면허 제도 꼭 알고 계셔야 과태료를 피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일종 자동면허가 신설됩니다. 자동 변속기 차량만 운전한다면 이제 일종 자동면허를 취득하여 승합차나 화물차도 더 쉽게 운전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이종 자동면허 소지자 중 칠 년간 무사고 경력자는 적성검사만으로 일종 자동면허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도 강화됩니다. 음주운전으로 면허가 취소된 경우 일정 기간 동안 차량에 음주운전 방지 장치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이 장치는 알코올이 감지되면 시동이 걸리지 않게 합니다. 이를 위반하면 큰 벌금을 물게 됩니다. 만 칠십오 세 이상 고령 운전자의 경우 적성 검사 주기가 오 년에서 삼 년으로 단축되고 인지 능력 검사가 의무화됩니다. 많은 지자체에서 고령 운전자의 자진 면허 반납 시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올해 운전면허 갱신 대상자가 무려 사백구십만 명에 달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팬데믹으로 인한 면허 연장 조치가 해제되면서 갱신 시기가 한꺼번에 몰렸기 때문입니다. 늦게 갱신하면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으니 서두르세요. 만 칠십사 세 이하 일종 또는 이종 보통 면허 소지자 중 최근 이 년 이내에 국민건강보험공단 건강검진 기록이 있다면 온라인으로 갱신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운전면허 시험장이나 경찰서를 방문해야 합니다. 면허 갱신 주기는 보통 십 년이며 이파인 웹사이트에서 본인의 갱신 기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갱신 시기를 놓치면 과태료가 부과되니 미리미리 갱신하여 혼잡과 불이익을 피하세요.